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IAEA 이란 몇 달 내 우라늄 농축 가능, 트럼프 발언과는 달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 연합뉴스 신진우 기자, 송진원 특파원님의 스토리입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이 미 언론 인터뷰에서 이란 핵 말살 논쟁에 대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는 이란 몇 달 내 우라늄 농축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미국 트럼프 발언과 전혀 다릅니다. 이란은 준무기급 우라늄 이동 가능성도 제기하면서 이란 파괴 핵시설 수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신재우 기자 송진원 특파원에 따르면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이 핵시설 손상에도 이란이 수개월 내로 농축우라늄 생산을 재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십팔 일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그로시 총장은 전날 미국 씨비에스 방송과 인터뷰에서 이란 핵시설의 일부는 여전히 건재하다고 하면서 내가 보기에는 이란이 몇 달이라는 기간에 또는 그보다 짧은 기간에 농축 우라늄을 생산하는 원심 분리기 캐스케이드 설비를 몇 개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이란 핵시설 폭격으로 이란 핵 프로그램이 말살돼 수십 년 후퇴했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주장과는 배치되는 내용으로 핵시설 폭격 성과에 대한 논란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로시 총장은 이란이 기존에 생산했던 사백 킬로그램의 고농축 우라늄의 일부 또는 전부를 폭격 전 이동시켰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이 물질이 어디에 있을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는 일부는 공격의 일부로 파괴될 수도 있지만 일부는 이동됐을 수 있다고 하면서 따라서 언젠가는 해명이 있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역시 이란의 고농축 우라늄이 시설에서 아무것도 밖으로 옮겨지지 않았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과는 다릅니다. 행방이 초미의 관심사가 된 이 고농축 우라늄은 핵분열이 가능한 우라늄 동위원소 유 이백삼십오의 농도가 육십 퍼센트에 달하며 핵탄두의 원료로 쓰이는 농도 구십 퍼센트 정도의 무기급으로 단시간에 농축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란 의회는 지난 이십오일 아이에이이에이와 협력을 잠정 중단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결의안은 이란의 핵시설과 평화적 핵활동에 대한 안전이 보장될 때까지 아이에이이에이 사찰관의 이란 입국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로시 총장은 이란 우라늄 농축 활동의 핵심인 포르도 핵시설 사찰을 이란이 거부한 것과 관련해서는 우리는 무엇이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파악하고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보기도 그렇습니다. 이 멍청하게 미국이 핵을 파괴할 것이라 알면서 그대로 있다. 이거 정말 멍청이죠. 아마도 어딘가에는 숨겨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이이에이 사무총장이 하는 얘기가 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